자, 레고켐바이오가 지금 상당히 좀 이제 내려왔죠. 그리고 이제 거의 뭐 끄트머리 다 왔죠. 자, 근데 우리가 왜 레고켐바이오를 지금부터 다시 주목을 해야 되냐? 자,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자, 지금 수급표가요. 지금 이 세력들이 이 물량 전체죠. 개새끼들이 강제로 시세를 존나게 낮추고 있어요, 진짜. 그리고 근데 문제는요, 이제 외국인들 이 물량 보이죠? 사는 놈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말 그대로 3호 애들도 그렇고 최근에 거의 한 이제 2주일 넘게 다 팔아제끼는 그런 모양새인데, 여기 플러스 그냥 이 바이오 자체가 너무나 약세예요. 바이오 대장주가 셀트리온이잖아요. 삼바 빼고 SK바이오센 셀트리온인데 얘들도 빡 빠지니까 이 밑에 있는 주식은 버틸 수가 없어요. 근데 문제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바이오는요 90%가 거의 뭐 100%가 99%가요 작전주예요. 그러니까 이 작전한 놈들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할까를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바이오로 이제 수익을 볼 수 있어요. 레고캠 같은 경우는요, 세력들이 지금은 버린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얘들도 이제 어느 정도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지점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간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보시면요, 외국인 물량이 웬만하면은 다 이해를 하셔야 될 게 외국계 창구에서만 거래돼도 외국인으로 찍힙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세력들이 이렇게 페이크를 주면서 이렇게 좀 사고 있는 그런 모양새가 보이죠. 이제 기타 법인은 이제 뭐 이제 세력의 이제 단체들 <laughs> 이런 법인들이 따로 매집하는 거고, 이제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차명으로 웬만하면 돈을 다 벌어요. 법인이 물량을 팔아서 이제 돈을 이제 세력들이 가져가기에는 상당히 큰 리스크 때문에 여기는 거의 이제 시세 조절한 놈들, 여기는 수익을 먹는 놈들, 이런 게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요걸 좀 잘 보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자, 레고켐바이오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게 ADC. 그러니까 얘들이 이게 전체 시장 규모에 대비했을 때 레고켐바이오는 경쟁력이 있는 기업이에요, 진짜. 뭐 어차피 보면은 뭐 맨날 만년 적자에 뭐 하고 좀 이런 가능성이 있는데, 또 자본금도 132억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 또 이제 레고켐바이오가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말할 필요가 없는 게 글로벌 트렌드에 가장 부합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이 아니었으면요, 레고켐바이오는 미국 주식이었다. 만약에 이게 미국에 상장되어 있다 이런 기업이면은 올라가고도 남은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확실히 코리안 discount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리고 화이자가 또 지난 3월에 이제 대규모 인수합병 계약을 했죠. 그리고 ADC 플랫폼 이거를 했고, 이제 또 일본의 다케다 제약이 프랑스 바이오텍의 공동 개발을 하면서 이제 이 레고캠의 ADC 이거에 대한 이제 공동 개발 계약 체결하면서 좀 부각을 좀 많이 받았었어요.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이제 원래 바이오가요, 기대감 때문에 주가 띄우고 성공을 하든 뭐 실패하든 계약이 나오든 간에 또 떨어져요. 이게 바이오의 특징이죠. 왜냐면 아직 얘들이 실제로 돈을 버는 게 없으니까. 그리고 이 레고켐바이오의 ADC 관련 라이선스를 보면요, 중국의 포순제약도 있고, 그다음에 밀레니엄 일본 다케다에 인수된 기업이거든요. 밀레니엄이라고. 그다음에 이제 익수다 유럽에, 그리고 시스톤 이것도 중국 기업이고, 픽시스 미국, 그다음에 소티오 유럽, 익수다, 얌젠 미국, 이런 게 여러 개 깔려 있다 보니까 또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도 유방암 쪽도 호주에서 일상 이제 신청을 했죠. 그다음에 중국에도 일상에 대한 중간 결과 발표 나올 거고, 이제 3상에 대해서도 이제 연내 진입을 할 거예요. 자, 이게 또 위암 쪽도 중국에서 2상 이제 이번 달에 승인 날 겁니다. 또 비소세포암, 이게 가장 크죠. 비소세포암이 중국에서 2상을 작년에 승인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고형암과 혈액암 등등. 그러니까 파이프라인이 생각보다 이벤트가 잘 깔려 있어요. 또 시스폰, 익수다, 다케다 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무튼 이제 이 또 유방암에 대한 양성 진행성 임상 일상 결과도 정말 또 기대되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호재를 띄워서 올릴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언제 급등이 나올지 모른다. 그래서 지금 슬슬 이제 매집을 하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저와 함께 좀 여러분들이 함께 좀 매수 매도를 좀 계속 아예 그냥 여러분들이 매번 보실 거잖아요. 레고켐바이오 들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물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맞죠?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 끙끙 앓다가 결국 손절하는 구간이 온다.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들 손절할 때 항상 급등이 잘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못 버틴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하면서 이 레고켐바이오로 제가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자, 레고켐바이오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바이오는요, 정말로 생각보다 쉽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번호 오픈해 둘게요. 저와 함께 레고켐바이오를 아침 9시부터 3시 30분까지 같이 매매를 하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돈 한번 벌어보실 분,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레고켐바이오 매매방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간단히 레고캠 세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이 바이오 주식 다들 작전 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작전주로는 우리는 어떻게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 제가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서 오셔서 여러분들 돈 달라고 절대 안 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오셔서 이제 저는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채널 영상 수익을 저에게 벌어다 주시면은 저는 그걸로 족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 도움을 드린 거고, 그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이제 당장 아침 9시부터 저와 함께 매매를 하면서 돈 한번 벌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들 느끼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돈을 벌 수 있으나. 그리고 이제 카톡방을 불가피하게 못 들으신 분들 대부분 계세요. 이제 뭐 직장일, 뭐 사업하시느라, 그다음에 집안일. 그래서 제가 그분들도 좀 챙겨드려야 되겠죠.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레고켐바이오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이에요. 제가 여기에 1차, 2차, 3차 목표가 설정해놨고, 자, 추가 매수를 대체 어디서 해야 되냐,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은 극대화하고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는가, 리스크 관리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해요. 제가 수급표를 적어놨어요. 이 수급이 붙으면요, 2, 3일 뒤에 세력이 바로 매집하면서 급등을 띄웁니다. 이 수급표 때문에라도 이걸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자료집을 보내드릴 건데, 대신 이 자료집을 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주식을 할 줄 아는 분들이 보셔야 돼요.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이거 받아봤자 아무 소용 없기 때문에 본인들이 생각하실 때 나는 어느 정도 주식할 줄 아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청하시면 돼요. 자, 이 자료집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레고켐바이오 이렇게 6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지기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